귀여워. 냄새 맡느라 바쁘시다. 이리 와, 봉봉. 봉봉 앉아봐. 좀 앉아봐. 얼굴 좀 보게. 봉봉아, 2층? 2층 가야 해. 봉봉아.
2층 갈 거야?
김봉봉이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김봉봉이 엄마 간다. <laughs> 기다리세요, 김봉봉이. 김봉봉이 2층 갈까요? 응? 응? 응.
응, 가자, 가자.
뚫어져라 보는 건 계란. 에이, 이뻐. 얘 지금 뭐 주는 줄 알고.
어쨌을까? 우리 이런 거 못 줘.
<laughs> 앙, 앙. 봉봉아, 여기 봐봐. 까까. 점프 안 돼요. 안녕. 건강해. 봉봉아.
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.
어디가? 아이, 봉봉이 검사 결과 나왔대요. 들으러 가자. 검사 결과 들으러 가자. 우리 봉봉이. 우리야? 우리 2층이야. 봉봉아, 잘못 내렸어. 어, 거기 아니야. 가자. 선생님. 들어가. 봉봉아, 엄마 유튜브 봐야 돼. 머리 좀 비켜줘. 머리 좀 치워줘.